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on board. 안녕하세요. 하늘여행자 수지입니다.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여러분, 2018년 새해가 다가오는데 새해 계획 세우셨나요? 2018년 파일럿 공부를 본격적으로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두 권의 교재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이 동영상은 데니엘 리님하고 그리고 톰 유님이 부탁하신 거여서 특별히 두 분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이 두 권의 책은 캐나다에서 파일럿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거의 바이블 같은 책인데요. 한 권은 이론을 위한 거고요. 한 권은 실기를 위한 거예요. 만약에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비행 교육을 받을 계획이시라면 굳이 이 책을 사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동기부여 차원에서 영어로 되고 그리고 믿을 만한 교재를 구매해서 혼자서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교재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공개합니다. 짜잔! 보이시나요? 짜잔! 바로 이 두 권의 책입니다. 이 책은 이론교육, 그러니까 필기시험을 위한 책이고요. 그리고 이 책은 실기교육, 그러니까 실기시험을 위한 책이에요. 제가 밑에다가 아마존 링크를 달아놓을게요. 여러분 혹시 구매하고 싶으신다면 링크 찾아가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절대 사라고 권유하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 신중하게 결정하시고, 그리고 캐나다 책 엄청 엄청 비쌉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중하게 결정하시고 만약에 구매하실 거라면 꼭 중고로 <laughs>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물론 두 권 다 영어로 쓰여 있는데요. 이 책을 읽고 이해하는 정도의 영어 수준은 파일럿에게 필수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단순히 항공 지식뿐만 아니고 영어 공부를 하는데도 큰 동기부여가 될 테니까요. 여러분, 파일럿이 꿈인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먼저 비행기 실습과 실기시험 준비를 하는데 필요한 Flight Training Manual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Transport Canada에서 발행한 출판물이고요. 파일럿 교육을 받는 학생들에게는 캐나다에서 거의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 책입니다. 파일럿 교육과 시험, 규정에 관한 모든 권한과 책임은 이 Transport Canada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정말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책이고요. 모든 교관들은 이 책을 완전히 숙지하고 있고 완전히 이해하고 있고 머릿속에 다 집어넣고 있어요. 그리고 학생들이랑 비행 레슨을 할 때 레슨을 하기 전에 그리고 하는 동안에 그리고 하고 나서 학생들에게 필요한 비행 기술과 배경 지식을 적재적소에 알맞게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캐나다에서 비행 교육을 받으실 분이라면 이 책을 꼭 사가지고 미리 공부하도록 하세요. 왜냐하면 교관들은 이 책을 기준으로 여러분한테 수업을 진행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비행을 하기 전이랑 하고 난 뒤에 교관 선생님하고 그라운드에서, 그러니까 교실에서 수업 브리핑을 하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을 한 시간에 여러분 60불 정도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6만 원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한 시간 할 거 여러분이 미리 공부해가지고 30분을 줄이면 여러분 30불 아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미리 공부하셔가지고 그 비행 classroom ground briefing 시간을 줄이신다면 여러분 총 진짜 한 몇백만 원은 절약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꿀팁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책은 짜잔! From the Ground Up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 또한 파일럿 공부를 하는 분들에게, 특히 이론 공부를 위해서 필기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거의 바이블 같은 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캐나다에서는 필기 시험을 봐야지 실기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요. 그리고 실기 시험까지 다 봐야지 라이센스가 나와요. 그리고 필기 시험은 보통 네 가지 과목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가 내비게이션, 그러니까 항해학, 그리고 두 번째가 meteorology, 그러니까 기상학, 그리고 세 번째가 aeronautics, 그러니까 항공학, 그리고 네 번째가 air law 해서 항공법, 이 네 가지 과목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이 네 가지 과목을 골고루 잘 다루고 있어서 이제 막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가이드, 좋은 지침서가 될 수 있는 책이에요. 하지만 내용을 그 세부 세부 내용을 그렇게 막 자세하게 다루고 있지 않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하지만 공부를 시작하는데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내용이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 나중에 PPL, CPL, 그러니까 파일럿 자격증 다 따고 나면 여기에 있는 내용은 정말 다 마스터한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다 마스터하고 난 본인의 모습을 뿌듯하게 생각하시면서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캐나다가 아닌 다른 국가에서 비행 교육을 받으실 분들이라면 이 책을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이 네 가지 과목 중에서 air law, 항공법이나 아니면 meteorology, 기상학 같은 경우에는 이 책은 캐나다를 기준으로 쓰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라마다 항공법이 다르고 그리고 나라마다 날씨 받는 영향이 다르기 때문에 굳이 캐나다에서 공부를 안 하실 분이라면 이 책을 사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만약에 뭔가를 내가 시작하는 포인트로 삼고 뭔가 동기부여 차원에서 이걸 가지고 가이드라인 삼아서 공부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굳이 말리진 않겠습니다. <laughs> 만약 여러분이 이 두 권 중에 한 권만 사려고 하는데 그럼 뭘 사야 되나요? 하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나름의 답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제 생각에서 가장 좋은 답.
여러분, 만약에 비행 실기 교육을 3개월 안에 시작하실 분이라면 저는 무조건 이 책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왜냐면 이 책에 담겨있는 내용을 미리 예습하고 복습하시면 여러분 돈도 훨씬 절약할 수 있고 시간도 훨씬 단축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만약에 비행 실기 교육을 6개월 뒤에나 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러면 그때는 이 이론 공부 책을, 이론 책을 추천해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론 교육 그리고 필기 시험 준비하는데 훨씬 더 시간이 많이 들고 공부양도 훨씬 더 많으니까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 1년, 2년 넘게 아직 학생이시고 지금 당장 파일럿 공부를 안 하시는 분이라면 먼저 2018년을 위해서 이 책을 먼저 구매하셔가지고 잘 공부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책을 2019년쯤에 구매하셔가지고 또 열심히 공부하시면 그럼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추천해드리는 거예요, 방법을. 여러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캐나다에서 파일럿이 되는 과정에서는 본인이 혼자서 집에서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얼마나 비행 전에 준비를 많이 하느냐, 공부를 많이 하느냐, 비행하고 나서 준비를 많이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본인의 교육 비용을 훨씬 더 줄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미리 공부하셔가지고 본인 교육 비용도 줄이고 교육 시간도 줄이고 일석이조 두 마리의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2018년 새해 계획 세우시고 그리고 파일럿 공부 계획도 세우셔서 우리 열심히 파일럿의 꿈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합시다. 저도 열심히 교관 과정 준비 중이니까요. 앞으로 이 퍼플 책에 맞춰가지고 여기에 있는 내용을 쉽게 여러분들한테 한글로, 한국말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주저없이 구독, 코멘트 아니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곧 있으면 이사 가요. 그래서 요즘 이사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는데 여기 사는 제가 지금까지 홈스테이를 하면서 살았는데 이 홈스테이 가족들하고 헤어지려니까 정말 좀 슬프기도 하지만 새로 이사 가는 곳에서 즐겁게 생활할 생각하니까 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으로 아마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다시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바이!
Life.